이리왕. 모지야. 아, 이뻐. <laughs> 아, 이뻐. 아, 이뻐. 일로왕. 일로와. 이리왕. 이리왕. 앙앙앙앙. <laughs> 요즘 모지가 이제 애기에서 성, 청소년기? 약간 그쪽으로 변화하기 시작하면서요. 이제 털들이 새로 자라고 있고 부리도 이제 갈이를 하고 있어요. 부리가 요즘 보면은 이렇게 껍데기가 이렇게 벗겨지면서 더 단단한 부리로 어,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털 보세요, 여기. 이런 거, 이런 거 보이시죠? 이런 거 뭐 튀어나온 거. 이런 게 목에도 있고 여기도 있다. 여기 이런 식으로 보이세요? 이런 식으로 하얀색으로 이렇게 감싸져 있는, 또 되게 얌, 얌전히 있는다? 네, 이런 식으로 있고요. 볼따구에도 이런 게 막 있어요. 음, 그럼 여기 막 하얀 가루 같은 거 막 있죠? 이게 제가 긁어내서 그래요. 털갈이를 할 때 이렇게 원래는 앵무새끼리 지들끼리 막 이렇게, 아이고 미안해, 막 이렇게 해서 도와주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니까, 스스로 안 되니까 이렇게 긁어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살살살 긁어주면은, 살살살 긁어주면은 좋아요. 여기 보시면은 볼따구에도 이렇게 있죠? 여기, 여기 털 이상한 거 있죠? 여기 이게 이제 벗겨지면서 이런 이쁜 털로 나와요. 이렇게 일자로 있다가 하얀색이 벗겨지면 폭 하고 펴지는 거예요. 저렇게. 이거 부리가 이런 식으로 될 때 영양식 좀 많이 챙겨줘서 어, 애한테 좋은 거 먹여야 되는데, 일로 와. 아빠 어깨에다 똥 싸지 말고. 모지 모지 모지리. 음... 이리 와. 이리 와, 모지. 이리 와. 이리 와. 아이빠, 아이빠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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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거 해주는 거 되게 좋아해. 아이빠. 모질롱. 안 돼, 똥, 안 돼, 똥, 안 돼, 똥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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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, 야, 핸드폰 줄. 야, 충전기 안 돼. 안 돼, 안 돼. 우리 아기들은 뭐하니? 밖에서 잘 놀고 있네. 어, 밥도 잘 먹고 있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지 빠빠이. 모지 빠빠이. 오케이.